자, 무리함수 내용 봅시다. 자, 무리함수는 y는 루트 이렇게 해놓고 그 루트 안에 일 차식이 있는 거예요. 일 차식. 조금 더 복잡하게 하면 y는 루트 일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ax 플러스 b 이런 느낌이겠죠? 조금 더 들어가면 플러스 상수 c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겠네요. 자, 아무튼 y는 해놓고 루트 안에 일 차식이 있는 게 무리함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y는 루트 x겠네요. 이렇게 y equal 루트 x는 이제 문제집이나 교과서를 보시면은 뭐 정의역, 뭐 치역 이런 게 나와 있어요. 그 정의역이라는 게 x였잖아. 그러니까 x에 뭘 집어넣을 수 있고 뭘 집어넣을 수 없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냥 외우지 말고. 자, x가 정의역이라 그랬죠? 루트 안에가 그래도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착각해가지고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i, 요거 배웠는데요? 그러면 안 되고 우리가 배우는 게 함수예요. 함수. 그러니까 함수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수 있는 것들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수 있다는 거는 x축, y축, 원점 이런 것들인데 얘네들이 다 뭐야? 다 실수예요. 실수. 실수이기 때문에 i 같은 거는 점을 찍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못 집어넣어요. 그게 아니고 집어넣을 수는 있는데 이거를 좌표 평면에 찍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 이거라고 하는 건 이제 복소수, 허수를 말하는 거죠. 허수는 함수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하지 않는다 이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라고 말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실수에서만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얘가 실수가 돼야 되니까 x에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y는 y는 루트 밖에 있는 걸 봐야지. 루트 밖에가 양수잖아. 루트 밖에가 양수니까 y는 예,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양수 개념이겠죠. 그래서 y equal 루트 x를 그려봐라고 하면 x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그리는 거니까 제일 사분면의 그림이 그려진다 이거야. 다시 어, 좀 크게 그려볼까요? 자, x축, y축. 여기가 x축이지. 원점 그리고 y축 이렇게 있을 때 y equal 루트 x를 그리고 싶은 거야. 제일 만만한 게 영이지. 영 집어넣으면 뭐 나와? 영 나오잖아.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오니까 영, 영부터 시작해서 자, 직관적인 거예요. x값을 증가시켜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증가시키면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y값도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교육과정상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지 이렇게 올라가는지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그건 모르잖아. 그쵸? 교육과정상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일사분면, 일사분면에서만 그려지는 곡선인 거예요. 곡선. 또 오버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안 돼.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음. y equal 루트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한 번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요거랑 요렇게 되는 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거. 이사분면 쪽으로. 그 그래프는 y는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뭐 영 집어넣으면 똑같이 영 나오죠? 영 콤마 영부터 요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요렇게. 근데 이것도 내신 대비할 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올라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이거 내려가는 거지. 그치? 항상 기준은 오른쪽을 향하는 거예요. 오른쪽을 향해서 올라가냐 내려가냐를 보는 거지, 이거 왼쪽으로 가면 올라간대요. 올라가는 거니까 증가하는 건데요. 그러면 안 돼. 오른쪽을 향해서 내려가기 때문에 감소함수가 되는 거고요. 얘는 증가함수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삼, 사분면으로 가는 거 이렇게 된 거죠. 얘는 y equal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사, 사분면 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생긴 거죠. 얘는 y equal 마이너스 루트 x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아까 했던 얘기 정의역 치역 다시 볼게요. 자, 이 그래프에서 정의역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 입장에서는 뭐야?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 그쵸? 그러니까 이쪽인 거잖아. 그 다음에 루트 밖에가 플러스죠. 루트 밖에가 플러스니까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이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제이 사분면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사분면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거는 마찬가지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러니까 x 입장에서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또 오버해가지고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러면 안 돼. 루트 밖에를 보는 거예요. 루트 밖에가 마이너스니까 y 입장에서도 음수인 거죠. 이렇게. x 영보다 작거나 같다, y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제삼 사분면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마찬가지 여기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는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니까 제사 사분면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요. 이걸 하나하나 다 외우기가 힘드니까 여기서부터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마이너스가 안쪽에서 자라나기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연상시키면 돼요. 마이너스가 없었다가 안쪽에서 조금 자라났지? 이게 밖으로 나가는 과정이죠? 완전히 밖으로 나갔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지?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이제 교육과정에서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데 이게 위로 볼록 이게 이렇게 증가하는 거는 예, 교육과정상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 번쯤 이렇게 받아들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연 설명으로, 부연 설명으로 이 y equal 루트 x 있죠? Y equal 루트 x라고 하는 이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물음표? 이렇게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는 거예요. <coughs> 자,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y는 땡땡땡으로 정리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든 바꿔서 x는 땡땡땡으로 바꾸는 거라 그랬죠? 양변 제곱해주면 되죠? 양변 제곱해주면 x는 y의 제곱이 되고요. Y는 땡땡땡으로 돼 있는 거를 x는 땡땡땡으로 바꾼다고 해서 여기까지는 역함수가 아니라 그랬지. x, y를 바꿔줘야 돼요. 역함수는 x, y를 교환해서 y는 x의 제곱, 이게 역함수지 이건 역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무리함수, 이제 암기할 게 나왔어요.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뭐예요? 그러면 이차 함수입니다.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 거꾸로 이차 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 이차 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 그리고 그림에서 보듯이 얘는 요렇게만 그려지는 거거든요. 한번 그려볼게요. 제일 사분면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래프지. 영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함수가 y equal 루트 x의 그래프인데 그거를 y equal x 대칭시킨 거죠. 역함수는 y는 x 대칭성을 띈다 그랬으니까 이 그래프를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켜서 요렇게 올린 거지. 아래로 볼록한 거 그려지냐? 요렇게 그 그래프가 얘라는 거야. 영 콤마 영을 꼭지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지. 이렇게 아래로 볼록. 됐어요? 그 대신 그냥 이차 함수에서 이차 함수예요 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y equal x의 제곱하고 괄호 열고 그래프가 오른쪽밖에 안 그려지니까 괄호 열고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명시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가 맞긴 한데 반쪽짜리 이차 함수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x가 영보다 큰지 오른쪽만 그려지는지 왼쪽만 그려지는지, 어떨 때는 왼쪽만 그려질 수도 있는 거야. 왼쪽만 그려질 때는 다시 오른쪽만 그려지는지 왼쪽만 그려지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됐어요? 그럼 다시 무리함수, 역함수, 이차 함수. 그럼 다시 복습. 앞에서 유리함수 배웠죠? 유리함수 배울 때 어떻게 했냐? 이쪽이 ax 플러스 b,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유리함수의 역함수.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대놓고 공식이 있었어요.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무슨 함수? 유리함수예요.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유리함수고 공식이 있었어. 요거는 안 바뀌고 얘네만 위치와 부호가 바뀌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에이엑스는 그대로 쓰시고 요 C, C 있죠? C가 내려가면서 마이너스 C가 되고요. B가 위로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비엑스가 되는 거예요. 요 방향만 위치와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플러스 D 이렇게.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유리함수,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 차 함수, 반쪽짜리. 그럼 거꾸로 이 차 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 물론 반쪽짜리 이 차 함수. 반쪽짜리 이 차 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유리함수. 공식이 있었다. 그런 식으로 공부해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 뭘 볼까? 음, 방향 한번 볼게요. 어, 방향과 굵기 한번 봅시다. 자, y는 어, 이제 내신에서 그래프를 조금 조금씩 바꿔서 낼 수도 있기 때문에요. 어, y는 루트 x 하고요. 그 다음에 먼저 그려보고요. 이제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시험 시간에 시간을 뭐 허비라기보다 어, 금방금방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해야지 이거를 오랫동안 고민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영 콤마 영부터 출발해서 일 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죠? 이 그래프를 y는 루트 x라고 해봐. 그랬을 때 y는 루트 이엑스 한번 그려보려고. 이렇게 y는 루트 이엑스는 뭐 느낌이 오죠? 얘보다는 뭔가 큰 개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양수 양수니까 일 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래서 어, 하나만 넣어보면 일 집어넣으면 일 나오죠? 일 집어넣으면 루트 이 나와요. 일 콤마 일을 지나가고 얘는 일 콤마 루트 이를 지나가는 거예요. 일 콤마 일, 뭐 이쪽이라고 할까요? 일 콤마 일을 지나간다면 이 파랑이 그래프는 일 콤마 루트 이니까 루트 이가 일보다는 조금 크잖아요. 일 콤마 루트 이 여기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 영 콤마 영에서 여기를 요렇게 지나가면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x 앞에 붙어있는 요거 문제집에서는 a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마치 직선의 기울기가 커지는 것처럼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그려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x 앞에 계수가 달라지면은 그 문제에서 봤을 거야. 평행이동에서 겹쳐질 수는 없는 거예요. 얘랑 얘랑 뭔가 이제 굴곡이 좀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요 굴곡, 기울기 이런 개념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 a 값이 달라지면은 평행이동에서 어, 겹쳐질 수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음, 요거 봅시다. 어, y는 루트 절대값 x. 시험 범위가 함수예요. 함수. 함수 자체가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무리함수만 물어볼 수도 있지만 함수에 관한 자체, 함수 자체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x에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거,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를 이제 문제집 보시면은 y는 f 절대값 x 이렇게 돼 있어요. y는 f 절대값 x. 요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문제집 보시면 y는 절대값 fx 이렇게 돼 있거든. 나도 고등학교 때 이거 헷갈렸어. 요거랑 요거랑 완전 다른 얘기예요. 알겠어요? 요거는 x에만 절대값이 착착 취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걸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어떤 식 전체에 절대값이 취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얘를 비유하자면은 y는 얘는 안 할 거야. 절대값 루트 x 이걸 말하는 거겠죠. 이렇게. 그 얘랑 얘랑 완전 다른 거예요. 이거 하지 않을 거예요. 문제집에 나와 있는 얘가 이걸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x에만 절대값이 나와 있는 경우는요, 순서를 지켜주면 돼요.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를 그린다. 두 번째, 그걸 그려서 y축 대칭시킨다. 이렇게 순서 외웁시다. 그래서 애들한테 야, x에만 절대값 취해져 있는 거 어떻게 그려 물어보면 그냥 다짜고짜 y축 대칭시킨다고 말을 해. 야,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대칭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림도 안 그려놓고 대칭시키냐? 다시 x에만 절대값이 있는 이런 문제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그려. 일단은 그걸 그린 다음에 절대값 뗀 거, 그걸 그린 다음에 그 그림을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킨 게 답이라고. 그럼 다시 얘 그려보세요 그랬어. 근데 얘는 일단 아 이거니까 그림 그릴 때는 절대값 뗀 걸 그리는 거예요. 일단 y는 루트 x를 그려. y는 루트 x는 x축, 원점, y축. 이렇게 놨을 때 영, 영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애지. y equal 루트 x를 그렸어. 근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를 그리래. 근데 이 그래프 자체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그려져 있지. 그 그래프를 어떻게 하라고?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킨 거를 같이 그리라고. 이렇게 갈매기 모양 이렇게 이렇게 이 그림을 통틀어서 y equal 루트 절대값 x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요 갈매기 모양. 이렇게, 이렇게. 됐어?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요. 다시 살짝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음, 이렇게 봅시다. 일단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 역함수. 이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라는 거. 반쪽짜리 왔다 갔다 해야 돼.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고, 이차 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유리함수. 얘는 아예 대놓고 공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요거 이차 함수 있었지. 요거 때문에 설명을 하나 더 해드릴게요. 다시 복잡한 거 하나 하고 그냥 필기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역함수를 구하라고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y는 복잡하게 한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아이고 복잡해. 자, 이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봐라 라고 했어. 음, 딱 봐도 복잡해 보여. 근데 얘는 무리함수지. 어쨌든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차 함수 반쪽짜리가 나와야 돼. 근데 그게 위로 볼록한 건지 아래로 볼록한 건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바꿔보라고. x는 땡땡땡으로 바꿔야지. 그래서 이걸 넘겨. 삼을 넘겨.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y 마이너스 삼이 되고, x는 땡땡땡으로 바꿔야 되니까 양변 제곱해줘야겠지. 양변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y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일 넘겨. 마이너스 이엑스는 y 마이너스 삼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양변 마이너스로 나눠줘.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 마이너스 삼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여기까지는 역함수가 아니라 그랬고 엑스와이를 교환해주라 그랬죠? 엑스와이를 교환해주면 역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걸 물론 여기를 a로 바꾸고 여기를 b로 바꾸고 여기를 c로 바꾸고 하면 공식으로 만들 수 있지만 어, 어디까지나 그때뿐이야, 그지? 어, 그냥 암기 무조건적, 그냥 무조건 암기하는 거는 그때뿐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과정을 다 익혀보시라고. 됐죠? 음.
자, 근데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얘를 그려봐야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뭐라 그랬어? 이 차 함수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고 반쪽만 그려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를 그려봐야지. 어느 방향이 그려지는지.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에 루트 마이너스 이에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그려지지? 그 다음 더하기 삼이죠? 그럼 얘는 몇 콤마 몇부터 움직여? 이 차 함수의 꼭지점 연상하라 그랬죠? 이분의 일 콤마 삼부터 그려지죠? 시작점 이분의 일 콤마 삼부터 시작을 해서 이 x 앞에가 마이너스, 루트 밖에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몇, 몇 사분면 방향이야? 예, 삼 사분면 방향이죠. 삼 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그쵸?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음. 그럼 얘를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시켰다고 상상해봐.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시켰어. 요렇게. 요렇게 그렸을 때 지금 얘 봐라. 삼 이분의 일이 꼭지점이에요. 삼 이분의 일이면 요렇게 넘어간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반쪽만 그림 그려진다며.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지 이렇게 그려지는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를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거라고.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건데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를 대칭시키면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지. 이해 갔어요? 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그래프는 다시 꼭지점이 삼 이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이 그래프는 삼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만 그려진 거죠. 가로 열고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명시를 해주는 게 맞는 거야. 됐어요? 요것도 한번 정리해 보세요.